<coughs> 좀 전에 여러분, 좀 전에 제가 이런 지금 악어섬 관련해서 댓글을 썼는데 지금 여기에 그 상열최라는 님이 리뷰가 온 걸 보고 지금 제가 하나 놓쳤던 가격을 한번 냉정하게 다시 까봤어요. 99,000원 드상 2천만원어치 사서 상자는 개당 30만에 팔고 키로 렙업하는 중인데 거의 아덴으로 환수되네요 라는 글을 보고 지금 시간이 12월 1일 새벽 6시 13분입니다. 좀 전에 아까 영상을 제가 올린 게 한 두세 시간 전인데 잠깐 누워서 잘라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급하게 다시 잠깐 켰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계산 다시 때려봤는데 난리 납니다. 99,000원 드상 2천만원어치를 사서 상자는 개당 30만에 팔고 키로 렙업하는 중인데 거의 아덴으로 환수되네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지금 우리 아까 계산할 때 키값을 이 정도로 봤잖아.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계산 한번 해봅시다. 99,000원짜리 패키지 드상을 사면 개와 3개, 그냥 드상 120개랑 인덩키 3개를 주고요. 그리고 인덩키는 이제 오림을 갈 수 있는 걸 주고요. 그리고 숨겨진 상아, 숨겨진 벗당 주는 거를 3개를 줍니다. 합쳐서요. 이걸 주는데, 자, 한번 계산해 봅시다. 거꾸로.
자, 그냥 드상 지금 대충 어바웃으로 잡아서 30만 정도에 매입하죠. 일정 수량이 지나면 29만, 28만 계속 낮아질 거예요. 자, 30만에 매입을 한다 칩시다. 그러면 120개를 30만 아덴에 다 매입을 시키면, 자, 3600만 아데나가 나와요. 3600만 아데나가 현금 가치로 얼마냐? 지금 한 100만당 2,400원 꼴이니까 0.024를 곱해요. 그럼 드상 30개를 응? 30만에 재판매하면 이게 나옵니다. 30만에 재판매하면은 이 금액이 나와. 근데 패키지 가격이 얼마야? 99,000원이야. 이건 그걸 뺀 거예요. 그쵸? 어? 뺐지? 그러면 자, 우리가 원래 얘기했던 게 여기 뭐 상아탑은 1시간에 뭐 얼마가 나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이전에 영상에서 했잖아. 근데 중요한 게 뭐야? 그냥 간단하게 계산해 보자고. 키가 6개가 나오니까 그냥 12,600원 우리가 손해 본 거잖아. 그쵸? 12,600원 손해 본 거잖아, 냉정하게. 6개로 나누면 키값이 개당 2,100원이 나오는 거야. 이거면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하나에 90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90만. 이거 여러분, 제가 역산을 해봤어요. 어떻게 되나. 원래는 이거랑 이 부분은 지금 없었던 겁니다. 이거랑 이 부분은 원래 계산을 안 했던 거예요. 제가 좀 전에. 그래서 가정을 다시 해봤어. 뭘로 했냐. 자, 키값을 2,100원으로 잡았을 때 레벨별로 악어섬에서 플레이하는 횟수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지? 여러분. 어? 자, 이런 거 다 지워보자고. 자, 필요 없는 거 지워봐. 잠깐 숨겨볼게요. 자, 이거 다 계산됐던 거니까 일단 다 지워볼게요. 자, 지워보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좀 확대를 시켜서 보여드릴게. 형님들 봐봐.
자, 레벨업 비용이 이게 드상 총 들어가는 레벨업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다. 근데 이 키값을 2,100원으로 가정을 했을 때 악어섬 87에서 88까지 올라가려면 385판을 돌려야 되는데 키값이 2,100원이다라고 하면 1렙 없이 필요한 키값은 이거라는 거야 지금. 빨간색 잘 안 보이니까 까만색으로 바꿀게요. 1렙 없이 필요한 키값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야. 88레벨에, 자, 이것도 지울게. 별로 의미 없으니까. 자, 1레벨 레벨업에 필요한 게 이거야. 88레벨에는 80만원이 키값이 들어가요. 그쵸? 88렙에서 89 가는데 160만원이 키값이 들어간다라고 보여지는 거야. 89에서 90은 300, 90에서 91은 420, 91에서 92는 540, 92, 93, 700, 93, 94는 900, 94, 95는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드상 120개를 매입을 시켰을 때 30만 아덴에 나무 그 금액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아, 여러분 이거 되게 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했던 이 풀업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이 비용에 키값을 더해보니까 렙업당 악어섬 그 키를 사가지고 돌리면 그냥 드상이랑 드상값이랑 키값만 이렇게 나온다. 이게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아까부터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졌죠. 그죠? 근데 아까 우리 그 대장님이, 우리 시청자분이 얘기를 했어. 야, 딸기야, 너 여기서 나온 그 레벨업당 최대상 비용 내게 더 효율이 잘 나오는 것 같, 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지금 봤더니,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봤어. 15% 정도 효율이 안 좋아서 드상값이 더 들어간다고 가정했을 때 레벨업당 필요한 최대상 비용은 이거를 15% up한 거예요. 이 정도가 필요하다, 금액이. 그러면 이게 조금 더 현실성이 높은 거라고 가정을 했을 때 15% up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왠지 신뢰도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거 계산을 했는데 정말로 풀업을 계속했을 때 기준이니까 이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87에서 88 갈 때 결론은 이렇게 들어간다고. 87에서 88까지는 183만원, 키값을 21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88에서 89까지는 360만원, 89에서 90까지는 730만원, 90에서 91은 1000만원, 91에서 92는 1230만원, 92, 93은 1600, 93, 94는 2000, 94, 95는 2711만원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키값을 2100원을 했을 때. 그리고 여기서 뭐가 빠졌냐? 성장물약 가격이 빠졌어요. 성장물약 가격. 성장물약 가격 하루에 1시간에 1000원이니까 하루에 24,000원 들어가잖아. 그쵸? 50일이면은 120만원 들어가는 거야. 어? 50일에 120만원. 또 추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한번 성장물약 가격까지 한번 다시 계산해 볼까요? 자, 검사 렙업 일수는 너무 저거 하니까 자, 금액을 한번 더 해보자. 자, 여기서 한번 계산해 봅시다. 어떤 걸 계산해야 돼? 성장물약 비용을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음? 성장물약은 자, 성장물약이 30분이죠. PC방 성장물약 여러분. 어? PC방 성장물약이 30분 맞죠? 1시간 아니잖아. 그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30분이야. 30분에 500원 들어가. 1시간이면 1,000원이 들어가요. 그죠? 하루에 2,400원이 들어가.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가정을 했을 때 렙업, 기사의 렙업 일수 기준으로 해서 성장 물약 값이 얼마가 들어가냐. 24,000원이잖아. 하루에 24,000원인 걸 곱해보자. 성장 물약 가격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다가 이걸 더한 걸 한번 보자. 자, 키값 15%를 up했을 때, 아니 저 뭐야, 드상값을 15% up했을 때 토탈로 들어가는 비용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1억이야. 얘네들 이거 수치 맞춘 거네. 어느 정도 어떻게 보면 1억에 맞춰놓은 거네. 아, 진짜 소름이다. 소름. 소름이네. 무섭지 않습니까? 형님들? 키는 하나에 2,100원으로 보는 게 맞아요. 이렇게 보는 게 맞고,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형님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요걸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근데 렙업 일수가 늦어질수록 성장 물약값도 무지막지하게 올라갑니다. 이 성장 물약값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건 이거에 맞춰서 지금 렙업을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이지, 이게 더블이 되면 이 금액도 더블로 올라가는 거야, 정상적으로. 그래서 결론은 보시기 편하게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확대 한번 할까? 87에서 88 가는데 아무튼 186만원 들어가고, 8889는 370 들어가고, 8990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그냥 드상을 사용했을 때 타는 그 비용이랑 그 키값을 2100원으로 했을 때 성장 물량 먹었을 때 들어가는 비용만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현금 1억. 현금 1억이네요. 결국엔. 이 부분 항상 체크하셔야 됩니다. 체크하시고 이거 영상 제가 올려놓을게요. 키값만 4,300이 들어가는 거야. 그냥 키값만. 어? 키값만 4,300만원 들어가는 거라. 아, 근데 이거 진짜 이분 나 좀 걱정되네. 이게 이렇게 쓰는 걸 모르고 지금 막 쓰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이 대단한 덫을 쳐놨네. 어마어마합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